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무비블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갑작스럽게 어제 급락이 나왔죠. 이유가 있는데, 근데 이에 따른 해명도 굉장히 빠르게 나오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핵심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바닥을 짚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걸 놓치면 안 되잖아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왔던 종목이 뭐냐? 6월 29일 토요일 오후 2시 1분에 레이어제로 3,745원에 4,120원까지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이 레이어 제로라는 종목은요, 기본 자체가 인프라를 깔아놓고 여기에서 운영이 되는 여러 가지 내역에 따라서 수수료를 받는 종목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 레이어 1들이 다시 어떻게 움직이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솔라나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준 걸 넘어가지고 스테이블 코인들의 발행량 자체가 엄청나게 급등을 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유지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전 영상을 통해서 레이어제로 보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차트를 딱 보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린 구간이 어디냐면 정확하게 저항 라인을 돌파하기 직전인 이 구간. 저는 현재 상황을 봤을 때 여기는 한 번은 뚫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말씀드리고 목표했던 4,120원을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현재는 5,000원 언저리까지 올라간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만 걸어놨더라도 최소 10%는 먹은 거고 요만큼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아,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었겠죠. 그러면 요즘 이제 반등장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첫 시작 주자로서 저는 여러분들께 만족감 드렸다. 나름 이거 자신있게 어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레이어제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6월 27일 목요일 오전 8시 51분에 아카시 네트워크 4,230원에 4,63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아카시 네트워크 지금 얼마 부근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죠. 5,000원 위에서 며칠 동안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목표했던 구간 제대로 돌파했기 때문에 얘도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너무 쉬웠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니, 상식적으로 여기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에서 매도를 못했다? 그게 더 말이 안 되는 것이니까요. 자, 그렇게 해서 레이어제로와 아카시 네트워크 최소 두 종목을 통해서 20%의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는데, 자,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오늘의 코인 조금이라도 저와 함께 같이 하시게 된다면 힘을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자료가 마음에 들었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무비블록 같은 경우에 어떤 것 때문에 이런 급락이 만들어지게 되었냐면, 자, 바이낸스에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내부자가 하락에 배팅을 한 거고, 그게 12시에 먼저 빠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야죠. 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을까 했을 때 이 종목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 하면 바이낸스 내에서 거래량이 많이 없었습니다. 근데 해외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는 그쪽에서 변동성이 나오면 바이낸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리스크가 높다, 유의 종목 지정한다 이야기가 들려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이걸 통해서 이제 개발사들에게 힌트를 준다? 이렇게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에만 거래량 만들지 말고 우리 쪽도 신경 좀 써라 해서 실제로 신경을 쓴 생태계들은 어떻게 되었다? 유의 종목 해제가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무비블록 관계자 얘기했잖아요. 프로젝트 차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자, 그러면 앞으로 바이낸스 쪽에서 거래량 살짝 살짝 더 붙는 모습이 보여지는 것만 하더라도 무비블록의 정상화는 계속될 것이고, 그럼 자연스럽게 지금 빠진 부분에서의 가격 방어는 물론이거니와 어느 정도 가격 회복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정말 큰 악재였다면 여기서 안 멈췄을 겁니다. 계속 무너졌겠죠. 근데 버틴 것만 하더라도 우리는 이 자리를 인정을 해줄 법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횡보한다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물론 시간이야 더 걸리겠지만 굳이 뭐 매도나 할 필요가 있나? 홀딩하면서 편하게 보시면 되고, 지금 21선 돌파가 안 되니까 이렇게 힘이 없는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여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힘이 생기고 그랬을 때 비어있는 공간 이렇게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무비블록에서 높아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위쪽에 있는 이평선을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값이 많이 달라지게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 부분은 뭘 보면서 봐야 된다? 위쪽에서 거래량이 많이 붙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매도 물량이 많아진다라는 거거든요. 부담이 커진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매도 물량이 없으면 돌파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여기랑 엮어서 보시면 되는데, 난 그것까지 지켜보기가 좀 싫다, 빠르게 끝내고 싶다 하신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서 눌린다 싶으면 그냥 매도 치세요. 그런 다음에 현금 확보한 다음에 차근차근 보고서 모든 게 다 완성된 다음에 다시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그냥 갈릴 뿐이다 정도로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무비블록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하나씩 정리해 봤는데, 자, 근데 직접 이걸 막상 하려고 했더니 힘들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이걸 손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무비블록 문자 한 통 남겨주시잖아요. 그럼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전략들 있죠. 정리 작성 핵심만 딱딱 써놨는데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공을 들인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어차피 이 부분은 시간이 해결해 줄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 위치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제 추가적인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되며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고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래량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조금 더 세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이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자료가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마냥 혼자 지켜보기 쉽지 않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는 오늘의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 정확하게 24년 6월 29일 토요일 오후 2시 1분에 레이어제로 3,745원에 4,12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 레이어제로라는 종목을 왜 드렸냐? 얘는 레이어 1 중에서도 인프라를 제공하는 쪽으로 집중이 되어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 레이어 1 쪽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죠? 솔라나를 시작으로 급등하는 걸 넘어서 이 알트코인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스테이블 코인인데 달러가 굉장히 많이 유입돼서 사상 최고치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시장에서 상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럼 레이어제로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서도 가장 수혜를 많이 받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차트를 딱 봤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구간은 어디다? 여기 저항 돌파 직전 해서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4,120원을 넘어가지고 5,000원 여기 언저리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우리에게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는 먹었다라는 것이겠고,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네. 이거 여러분들 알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지금 좀 고생 좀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정도 수익률이라면 시장을 헤쳐나가는데 나름 큰 도움이 되었다? 요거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레이어 제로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아카시 네트워크 24년 6월 27일 목요일 오전 8시 51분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4,630원 말씀드렸는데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4,630원 그대로 돌파해서 현재는 5,200원까지 올라가서 5,000원 위에서만 거의 한 4일 정도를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얘도 최소 10%고 그 이상 이 정도 수익 극대화 못했다면 이상했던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해서 이 두 종목 통해서 못해도 누적 저번 주에 20%를 가지고 갈 수 있게 되었는데, 자, 혼자 하기 힘들었다. 지금이라도 너랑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하셔서 조금이라도 편안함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자료가 마음에 들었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